위원장님, 저 토론 종결 요청합니다.
의사진행 발언 있습니다. 의사진행 발언.
이 사안이 본회의를 두 번이나 통과했고 필리버스터까지 뭐 발동됐던 이런 법안이기 때문에 수기는 충분히 있었다고 보고, 저는 뭐 앞으로 이어질 논쟁은 무의미하다고 보기 때문에 토론 종결을 해주시면
의사진행 발언. 의사진행 발언 하겠습니다.
박균택 의원님께서 토론을 종결하자는 동의를 하셨습니다. 예, 박균택 의원님께서 토론을 종결하자는 제의가 있었습니다. 해당 동의에 찬성하시는 의원님 계십니까?
위원장님, 의사진행 발언 한 거잖아요. 의사진행 발언 하죠. 왜 그걸 막으세요?
이 절차가 지금 토론 종결하자는 제의가 먼저 먼저 있었습니다.
발언 해야죠.
그래서 합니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 절차가 먼저 진행됐기 때문에 제가 허락을 하는 거고 동의를 하는 거고,
그건 제가 먼저 들었어요.
공산당에 여기 지금 토론 종결을 왜 합니까?
발언 진행
공산당이라고 하신 분은 저 북한으로 가시면 공산당이 되는 겁니다.
뭔 개소리야!
안 받고 그만으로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발언 저희가 발언 요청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해당 동의에 박지원 의원님 등 찬성하는 의원님이 계시므로 국회법 제칠십일 조에 따라 토론 종결 동의가 성립되었고, 이에 대해서 국회법 백팔 조에 따라 토론을 하지 않고 표결하겠습니다.
허가도 안 받고 지금.
아니,
아, 위원장님.
아니, 정청래 위원장 일을 없었는데 이거.
뭘 해도 안 돼요.
자, 표결에 앞서 효장에 계신 위원님들은 모두 재석 위원 수에 포함된다는 점을 말씀드리며, 들어가세요.
위원장님. 다른 허가 안 받고 그 발언을 근거로 지금 토론을 종결해요. 언제 발언인데 허가를 받았어요? 네? 발언 허가 언제 받았어요? 마이크도 안 켜졌는데.
빨리 들어가세요.
마이크도 안 켜졌는데 그 얘기를 지금 정식 지금 발언으로 간주하신 거예요?
표결은 국회법 제백십이 조 및 칠십일 조 단서에 따라 거수 표결로 진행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이런, 이렇게 진행하는 게 어디 있어요?
아니 이런
발언 허가 언제 받았습니까?
자, 앉, 앉으세요. 아니, 우리 아, 앉아서 앉으세요.
저 발언은 유효하고 내, 내 발언은
위원장님,
마이크가, 마이크가 없어도 발언은 발언입니다.
유효하지 않은 거예요. 예? 아, 그럼 나도 발언할게요. 나도 마이크 없이 의사진행 발언할게요.
마이크가 없어도 발언은 발언입니다.
어차피 절차가 진행되니까 먼저 찬성하는 의원님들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억지로 하시면 안 되죠.
내려주십시오.
운영을 해요, 운영을.
다음 반대하는 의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실망입니다, 진짜.
자, 한 번 들었어요. 내려주십시오.
어, 한 사람 한 사람 했잖아요. 이렇게 빨리
아니 한 사람 한 사람 발언 어찌하고 토론.
삼 년, 삼 년
세 번째, 세 번째.
아니, 해요.
되고 삼 년도 좀 없이 아니 저기서 의원들과 토론하기 혼자 아닙니까?
이게 무슨 지금?
몇 번이나 하신 거예요, 도대체?
위원장님, 위원장님, 불법 남용입니다 이거.
안 쓰세요, 이제.
일 년째 반복되는 얘기입니다. 일 년째.
아니,
재석위원 중 총 십육 인 중 찬성 십 인, 반대, 반대 일 인, 기권 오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라고요. 상당히
아니 뭐 명령하신 거예요? 갑자기 내려요.
토론 종결 동의가 가결되었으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이 안건들에 대해서는 이의가 있으므로 국회법에 따라 표결하겠습니다.
누가 그래요?
표결에 앞서 휴장에 계신 위원님들은 모두 재석위원수에 포함된다는 점을 말씀드리며 표결은 국회법 제백십이 조 및 제칠십이 조 단서에 따라 거수 표결로 진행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아니, 이거 하려고 이렇게 한 거요.
먼저 의사일정 제십구 항 방송문화진흥법 일부 개정 법률안의 대안에 대해서 표결하겠습니다.
얘기한 적이 없어요.
먼저 찬성하시는 위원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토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려주십시오.
저는 여기에 의견을 얘기한 적이 없어요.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장난아닙니까 지금?
아니,
내려주십시오.
장난이에요 지금?
민주방송법
장난
아니 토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토론을.
언론하기는
따로따로 해야
그동안 신용의원이 반대했죠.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마디도 한 적이 없어요.
재석위원 총 십육 인 중 찬성 십 인, 기권 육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법사위가 상원이에요. 그만해요.
아니 상원에 토론을 하게 해야죠.
그만해요. 그만.
뭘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이십 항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에 대하여 거수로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왜 토론을 안 해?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들 손을 들어주십시오.
이거 다 기록합니다 역사가.
예, 다 기록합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엠비씨가 장악하더니
알고 있다고요? 아니 토론을 하게 해야죠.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했는데
재석위원 총 십육 인 중 찬성 십 인, 기권 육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지금 맞습니다.
다음은 한국교육방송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에 대하여 거수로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한 명씩 한 다음에 토론을 해야지.
찬성하시는 위원님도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정수기들이요, 뭐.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토론을 법 세계에 대해서 한 명씩 없애는 게 없는 거예요 지금.
이거 다른 거야?
여러분, 통과된
또, 또 있는 거야? 한 거지? 재석위원 총 십육 인 중 찬성 십 인, 기권 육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법사위가 상원인 줄 알아요?
아니, 과방위도 토론 안 하고 법사위도 국회는 왜 있는 거야?
그런 생각은 생각밖에 없어요.
윤석열이 그렇게 방송을 장악했으면 이제 반성해야지.
토론도 안 하고 이렇게.
이재명이랑 똑바로 관리해요.
윤석열이 그렇게 방송을 장악했으면 이제 반성해야지.
이 앞에 건 다 끝났지? 이- 이것만 하면 되지?
아니, 의사진행 발언 안 받아줄 거요.
앉아서, 앉, 앉아서 신청하십시오. 음.
뭐 서서 신청하면 안 되는 법이 있어요.
그럼 계속, 계속 서, 서 계시고 하세요. 자, 우리 박경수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십시오.
절대 하지 말아요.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토론도 안 하는 위원회 지금 왜 합니까?
위원장님, 제가 그 처음에 얘기를 할 때 고개 숙이고 계셨어요. 이미 속마음을 들켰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졸속으로 토론 다 생략하고 통과시키려고 마음먹고 오셨기 때문에, 그리고 토론 지금 한 명 했습니다. 한 명. 도대체 토론이, 어? 토론을 하는 절차를 생략할 것 같으면 국회는 왜 존재합니까? 의회는 왜 있는 겁니까? 아니, 과방위에서 아까 토론했다고 그랬죠. 과방위에서 제대로 토론도 안 됐을 뿐더러 어떤 분 본회의에서 필리버스터 하라 그래요. 그러면 이 법, 법사위는 왜 있는 겁니까? 상임위원회는 왜 있어요? 본회의 하나만 있으면 되지. 각 상임위원회에서 충분히 토론을 하고 그걸 법사위에서 다시 또 하고 본회의에서 다 또 하고 이 절차들이 다 보장돼 있어서 거기서 충분히 토론이 이루어지고 거기서 의결돼야지 민주적 정당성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법은 그렇게 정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위원장이 마음대로 한 사람씩 토론하고 종결을 해요. 저는 오늘 이 방송법 토론 준비하려고 몇 시간을 준비를 했어요. 그 몇 시간 준비한 것이 토론 한 번도 못 해보고 끝내면은 이 도대체 국회는 왜 하는 겁니까? 국회는 왜 있는 겁니까? 이 국회의 모든 절차를 규정한 걸 다 무시하고 위원장이 독단적으로 이렇게 운영할 것 같으면은 아예 우리 부르지 마세요. 그냥 혼자서 다 하시고. 아니, 최소한의 토론이 있어야 돼. 헌법재판소 판결에서도 최소한의 토론 기회를 보장해주지 않은 다수결은 의미가 없다 그랬어요. 민주주의가 다수결이라고 그러죠. 그 다수결이 정당성을 갖기 위해서는 소수의 충분한 토론은 의견 표명의 기회가 있어야 된다라고 헌법재판소 판결에도 있습니다. 그 판결을 법사위원회에서 지키지 않습니까? 민주주의 원칙을 지키지 않습니까? 법사위원회에서.
저는 오늘 이 상황에 대해서 위원장이 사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운영을 합니까? 제가 여기 법사위 안 올 때 우리 이춘석 법사위원장 전에 어떤 분이 독단적으로 운영한다고 말은 들어봤지만은 저는 그분보다 지금 못할 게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이렇게 운영을 합니까? 각자의 의원들한테 모든 의원들한테 절차를 열어둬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각 당에서 한 번씩 발표하면 끝입니까? 그럼 국회의원이 왜 있습니까? 당만 있으면 되지.
허가받지 않고 말을 계속할 경우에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랬잖아요.
박규택 의원님 퇴장하십시오. 퇴장하세요.
내가 못 시키는 거 알고 있잖아요. 한동안 날 봤어요, 내가.
회장 질서를 어지럽히는 국회법 백오십오 조에 따라 징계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 너무하시네 진짜.
아니, 그거 많이 했던 거예요. 하나도 안 보여.
아니,
아니, 여야 한 명씩 토론한 다음에 토론 선거한다고 하고 우리 똑같아, 사람도 똑같아. 밖에서 하시잖아요. 다른 기회를 안 주는데?
우리가 무슨 회의를 방해해서 퇴장하세요.
그냥 생각하세요. 상임위는 서로 서로 직원을 토론할 기회를 주셔야 된다.
퇴장하면 좋겠지, 혼자서 하고. 한 사람씩 토론하고 마음대로 저기 도대체 어느 나라 법이요 이게 도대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분리가 회의를
회장시키세요.
어?